안녕하십니까. 천하제일 메린대회 집회장 김재욱입니다. 이번엔 두 번째 순서예요. 두 번째 순서인데 일단은 아이디를 저에게 빌려주신 초코님께 정말로 감사합니다. 일단은 제가 대충 봤는데 메르세데스가 206이에요. 근데 206이라고 센 건 아니니까 일단은 1차적으로 눈빛으로 봤을 때 첫인상은 그렇게 나쁜 것 같지 않아요. 초보자도 있고 적기라는 초보자도 있고, 그런 다음에 일단은 70짜리, 얘는 링크가 없는데 어쌔신짜리도 있고 카데나, 아 미리 만들어 놓으셨다. 초보자. 아무튼 이런 식으로 그렇게 상황이 좋진 않아요. 솔직히 다 키우신 상황 아니기 때문에 한번 이분의 본캐인 메르세데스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1차적으로 메르세데스라는 거 자체에서 좀 가산점을 주죠. 그러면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들어와 봤습니다. 일단은 이분 템 세팅이, 아니 키 세팅이 나랑 똑같은지 확인해보자. 아, 똑같네요. 야, 일단 첫인상을 봤을 때는 일단은 타일런트 망토가 보여서 일단 옵션을 봐야지. 자세한 거 이제 봐야죠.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벤전스링 덱스 9%. 참고로 메르세데스니까 덱스 맞죠? 어? 근데 왜 강화를 하나도 안 해놨어? 뭐지? 뭐지? 어? 강화를 왜 안 해놨지? 어? 아, 뭐 일단 옵션 빠르니까 뭐 일단은 강화를 하나도 안 질렀네요. 그냥 고귀한 입회하반지 덱스 9%. 야, 9%. 나 옛날에는 되게 지금 착하다. 옛날에는 이제 그냥 덱스 9% 보이는 순간 바로 나갔거든. 하지만 이제 볼게요. 덱스 9% 아랫자문의 자법이고 덱스 9%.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메린이 수준에서 조금 벗어나신 분이 아닐까. 현질은 안 하신 것 같은데 일단 이것도 옵션이 그렇게 좋지 않네요. 덱스 50급. 그런 다음에 그러니까 아니 뭐 이걸 채울 수는 있어요. 채울 수 있는데 뭐라 해야 되지? 일단 1차적으로 메린이는 약간 탈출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진정한 메린이는 막 다른데 막 아이디에 막 다른 캐릭터가 막 120 몇이야. 다 막 찍어놨어. 근데 템이 엄청 <gasps> 공격력 9%를 낀 메린이라고? 야, 공격력 9%는 엄청난데. 자, 그 다음에 카오스 혼테일의 목걸이 덱스 6% 나쁘지 않네요. 그 다음에 덱스 12%짜리 끼셨는데 아, 옵션은 그래도 안 좋습니다. 올스타 5%만 붙어있는데 옵션은 조금 안 좋네요. 그 다음에 응축된 힘의 결정서 9%. 덱스가 110급이네. 아, 근데 덱스템은 싸. 덱스템은 싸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그런 다음에 아쿠아틱 레터 눈장식 덱스 9%, 그 다음에 덱스 80급. 뭐 나쁘진 않네요. 데미안 소울이었어? 날렵한 데미안? 아니요, 그냥 데미안은 그래도 값이 그렇게 비싸진 않을 겁니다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공격력 9%가 좀 걸려요. 공격력 9%. 데미안에서 탈락 아닌가요? 이나 하시는데 데미안에서 탈락, 아, 그럴 수도 있지. 저는 진짜 필요하신 분께만 드립니다. 필요하신 분께만 드려요. 그 다음에 상위템은 덱스 60급에 6% 잠재를 끼고 있네요. 그런 다음에 트릭스터 레인저 팬츠 덱스 9%에 덱스 50급대를 끼고 있네. 이건 좀 안 좋네요. 그런 다음에 여제 신발. 야, 이건 좀 안 좋다. 덱스 9%네요. 그런 다음에 고급형 안드로이드 팔코닝 센티널 글러브 덱스 9%. 덱스는 50급을 끼고 있네. 50급을. 그런 다음에 로얄 블랙메탈 숄더 덱스 9%. 그 다음에 데아시두스 이어링 9%. 공격력을 붙였다고? 야, 공격력 하긴 뭐 띄울 수 있겠죠. 노력하면. 그런 다음에 공격력 6%. 크리스탈 벤투스 우루스 격파왕 무한의 마법화살. 야, 공격력 9%. 이분은 일단은 메린은 아닙니다. 메린이는 탈출한 상태예요. 아니, 그러니까 약간 메린이의 기준이 약간 주관적일 수도 있는데, 옛날에 제가 심각했었거든요, 템이. 아, 그 정도는 나와야지. 이분은 이제 어느 정도 탈출하신 분이 아닐까. 일단 유니온을 한번 확인해볼까요? 유니온을. 유니온은 1126. 아, 근데 이게 한 가지 키포인트가 있는데, 1126인데 이 정도 템이면은 그만큼 노력을 한 거예요. 1226인데 이 정도면 진짜 노력을 하신 겁니다. 일단은 장비 상황을 보니까 투명 모자. 야, 그래도 코디, 야, 역시 코디템이 있어야지. 코디템 있는 거에서 일단 감점 들어갑니다. 어허. 나 진정한 메린이는 코디라면 이건 뭐지? 야, 템을 계속 바꾸시나 보네. 야, 똑같은 템이 있네. 그런 다음에 야, 덱스 6%. 아무튼 이제 뭐 잡템도 있고 계속 바꿔나가시는 것 같네. 계속 바꾸시는 것 같네요. 야, 웨폰 퍼프 디링? 나 처음 본다. 나 저런 거 써본 적이 없어. 이분은 이미 메린이를 탈출한 상태 같습니다. 그러면 다음 캐릭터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. 자, 그 다음 캐릭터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. 일단은 대충 템을 봤을 때 뭐야? 아, 키 설정! 아, 장비창. 장비창 어디 있어? U에 있네. 장비창 상황이 확실히 그 본캐 올인을 하셨네. 생각보다 그렇게 좋은 템을 끼고 계시지 않습니다.
일단 대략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일시정지를 활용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나쁜 것 같지 않네요. 아이, 나쁘네. 본캐에 올인하셨네. 그러면 인정합니다. 본캐에 이제 많이 투자하신, 제 친구도 이제 본캐에 올인하는 애가 있거든요. 저는 이제 부캐들한테 막 이제 돌아가면서 막 이제 했기 때문에 그런 건데, 아무튼 이제 마지막으로 창고만 확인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창고를 확인해 본 결과 아주 깔끔하네요. 이분은 약간 본캐를 열심히 키우시는 분 같습니다. 자, 메린이를 찾아서 두 번째 아이디를 진행해봤는데 이분은 아쉽게도 제 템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탈락하셨어요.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